오빠,
피곤해.
나한테 왜 그래?
너 진짜 눈치가 없구나. 내가 왜 그러는 것 같아? 나 너 싫어졌어. 너 이런 거 부담스러워. 집에 가, 얼른.
강덕수 때문이잖아. 나 다 알아. 오빠가 강덕수 죽인 거. 그래서 나 피하는 거.
너
오빠, 나 상관없어. 강덕수, 그놈 어차피 죽어도 마땅한 놈이잖아. 오빠가 그놈 안 죽였으면 유나가 죽었을 거야. 그러니까
그래, 맞아. 내가 죽였어, 강덕수. 너 때문에, 너 위험할까 봐 내가 죽였다고. 너 때문에 이게 뭐야. 냅둘걸. 내가 어쩌다가 살인자가 된 건데.
오빠.
너만 보면 자꾸 그때가 떠올라. 끔찍해, 끔찍해 죽겠다고. 그러니까 제발 내 눈앞에서 꺼져줘.
오빠.
너 한 번만 더 내 눈앞에 나타나면 나 그냥 강덕수 죽인 거 자수하고 깜빵 들어갈 거야. 내가 평생 교도소에서 썩는 걸 보고 싶지 않으면 다시 내 눈앞에서 나타나지 마. 알아들어?
맞는 거 같은데, 그 강아지.
밥 다 됐어요. 얼른 와요.
아, 네. 와.
혼자라서 <laughs> 찬이 별로 없네요.
아니에요. 저 이렇게 누가 차려주는 집밥 되게 오랜만이거든요. 저 그때 아드님이 복실이 어느 다리에서 주워왔다고 하셨잖아요. 혹시 거기가 어디예요?
아, 안신동 다리요. 오래전에 잠깐 안신동에 살았거든요.
그럼 혹시 그때 그 동네에서 무슨 사고가 있었던 때 아니에요?
맞아요. 그 강덕수 사건. 근데 그건 어떻게...
그럼 저 아이가 그 아드님 지금 어디에 계세요?
아, 그게 먼저 갔어요. 사고로. 아, 오늘 신세 많이 졌어요. 너무 고마워요.
아니요, 저야말로 잘 먹었습니다.
그래요. 조심해서 가요.
네, 가보겠습니다. 아저씨. 그때 사고 있었을 때요. 아저씨가 저 발견해서 병원까지 업고 뛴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내가 업고 뛰긴 했는데 발견한 건 아니고 신고받고 갔어. 네, 안신동 파출소입니다.
여기 안신동 다리 밑에.
학생, 누가 다쳤어?
빨리빨리 좀 와주세요. 빨리요.
어? 괜찮아? 넌 괜찮아?
선생님, 애가 많이 다쳤어요.
이쪽 오세요. 완성원 준비하고 원벌키 준비해주세요. 외과도 콜해.
네.
할머니랑 그 교복 들고 학교까지 찾아갔는데 뭐 아무도 자기라고 나서지 않더라고. 그래서 못 찾았지 뭐. 근데 갑자기 왜 그 얘기는?
저 그 학생 엄마 만났어요. 아주 우연히.
아, 진짜? 야, 인연이다, 인연.
근데 죽었대요, 그 사람.
아이고.
작가님이 그 아이라고요?
네, 경찰서 가서 확인하고 오는 길이에요. 죽어가는 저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하고 직접 업고 뛰셨대요. 아주머니 아드님이 제 생명의 은인이세요.
그랬군요. 우리 아이가 나한테 전혀 얘기를 안 해서 상상도 못했어요.
감사합니다. 진작 찾아뵙고 인사드렸었어야 됐는데 감사하다는 말을 직접 뵙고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우리 아이가 그런 아이인데, 그렇게 착한 아이인데.
그새 사진을 왜 치웠지? 그때도 아들 사진을 치운 것 같은데 왜 치웠지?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. 분명히 이 근처였는데. 저기 뭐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지금.
저에게 살 의지를 주신 고마운 분 성요한 선생님입니다.
아니, 성요한이 내 생명의 은인이라고? 생명의 은인이 다친 강아지를 데려다 키우는 사람이 우리 할머니를 그렇게... 아니, 그래, 사이코패스니까 연기한 걸 수도 있지. 착한 척, 착한 척 연기한 걸 거야.
죽지 마, 제발. 정신 차려. 죽으면 안 돼. 가족을 생각하고 버텨. 네가 죽으면 슬퍼할 네 가족을 생각해. 엄마, 아빠. 할머니.
아니야. 그거 연기가 아니었어. 분명히 진심이었는데. 아니, 사이코패스가 그런다고? 말이 안 되잖아.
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선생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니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명백한 증거가 있잖아. 성요한은 오빠를 죽이려고 했어. 망치로 분명히 머리를 내려쳤는데 성요한이 아니면 누가 우리 할머니를 그렇게 만든 거지?